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그쵸. 훨씬 부담 덜하지.
5, 4, 3,
그렇게 가는 겁니다.
대정 전설 그거 자체가 핏뻥이에요?
2, 1. 전투 시작.
네.
방태,
아, 근데 이거 못 이기겠다. 상대방 술사님 너무 잘하는 술사님이다. 나랑 같은 점수대 술사님.
구속 토템,
절치고 그냥 바로 갈게. 아니다, 이거 전사 용숨약 맞출 수 있나?
네, 갈게요.
너무 먼데?
대방토,
바로 털어야 돼.
술사 전사 영혼 인천,
맞지? 이렇게 하면 급장 뽑아놓고 시작하면은
정화, 잘림, 사술, 대지의 정령,
대정 나왔다.
저 변이죠.
영혼 이동 끝, 정화, 정화, 폭망,
뭐 급장 까고 그래서 비습 연막
칼바, 살덩이 창조,
소매 깔 거야 이거는.
구속 토템, 신의
그리고 다음 턴에 이제 술사 실명 주면서 가면 게임 끝나거든. 한 털만 살면.
투혼 끝, 정화,
다음에 샌들 있기를 바라면서 이번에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딜해야 돼. 자, 간다.
급장한테
3, 2, 1.
정화,
실명. 풀볼까?
재집결, 무장해제, 두반, 주문반사 끝,
아, 씨. 딜해봐. 더, 더.
보루의 창,
망령까지 망령까지 하는.
전쟁 파괴자,
오케이, 다 왔다.
전투 정화,
그렇지. 이게 전술 택틱이에요. 기억해요.
승리했습니다.